오, 얘 없어졌네. 원래 여기 한 마리 수그리고 있었거든? 얘 어디 갔어? 유성님 반갑습니다. 이게 이제 당겨지나 설마? 이거 원래 안 되네. 이 장치에 대한 그게 아직도 없어. 미스테리야, 미스테리. 아니야, 얘는 프리다 아니야. 얘는 프리다 아니고. 여기가 비렐름인가 걔 잡았던 데죠. 이곳이 아닌가? 뭐야, 어디로 가야 엔딩을 볼 수 있는 거지? 나 왜 소울 막 나오는 거야? 가만히 있는데 막 소울이 오르는데? 감이 안 잡힌다. 뭔 소리지? 이 건물에는 아무것도 없어. 점점 사건은 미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, 지금. 이 여자애 어디 갔지? 그냥 없어진 건가? 이거 다크소울3 DLC 깨보신 분 없어요, 여러분들? 일단 내가 잡을 건 다 잡은 것 같은데 길을 모르겠네. 이쪽 화토뿌리 아닌가? 2층 갈만한 길 다 간 것 같은데. 처음으로 가볼까? 서론? 뭐야, 그럼 게임은 내가 최초인 거야? 개이득이구만. 다들 지금 막보스에서 고생하고 있겠지. 여기서 뒤로 가는 거야. 그러면 그 동굴 안에 처음 나 시작했던 그 이상한 애 걔가 있을 수도 있어. 얘한테 가보자.
Quick, go along.
뭘.
Find a sweetly.
아이, 미친. 여기가 첫 시작인데 아니네. 맞아. 그래, 그러니까 내가 그거 찾아본 거야. 우리 JGS님이 말한 것처럼 비밀 보스가 4마리 있다고 그랬어. 근데 그 4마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홍구님 반갑습니다. 출정기사는 내가 잡지 않았나?
아이, 나 이 자식. 아, 일단은 오늘 지금 나머지 하나 보스를 잡았어. DLC의 메인 보스가 두 마리 있다고 하는데 두 마리를 다 잡았고 이제 엔딩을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지 그 길을 좀 찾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DLC가 이게 끝이더라도 마무리가 어떻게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게임을 끄는 게 마무리는 아니지 않나? DLC만의 엔딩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니까 깼으면 엔딩을 <laughs> 봐야지. 하루 만에 다 깼나 진짜? 이러면 안 되는데. 진짜야? 그냥 끝나는 거야? 엔딩이 없다고? 형님들 담배 피고 있는데 까불다 맞았군. 자, 찾아볼까 내가 한번? 얘 설마 이렇게 허술하게 만들었을 리가. 야, 나는 이것도 돈 주고 사는 건데 이렇게 허접하게 끝낸다고? 말이 안 되지. 잠깐만. 모르겠어요. 지금 엔딩이 잡을 거 다 잡아서 엔딩을 찾고 있는데 엔딩이 없네. 그냥 너흰 다 잡았으면 그냥 게임 꺼. 이게 엔딩이야? 보통 이런데 NPC가 한 마리 있다든지 뭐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일단은 미니보스 4마리 중에 내가 그 4마리 다 안 잡았어. 그럼 미니보스 2마리인가 1마리인가 남아있겠지. 그냥 2회차 가야 되는 건가? 그런 곳이야? 여기 뭐였지? 여기 한번 가볼까? 원래 이 위에 아무것도 없긴 했는데.
네이버 한번 찾아. 야, 있네. 봐봐. 야, 있잖아. 저 수녀애가 일리 옮겨왔네. 아, 개소름 진짜. 와, 혹시나 했다 진짜. 쟤 원래 어떤 성당에서 수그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그림 그리고 있네. 아, 이거구만.
I can hear the fire crackle, and soon I will see it.
되게 이쁜데.
My thanks, Ashen One. I will finish the painting of a cold, dark, and very gentle place, so that it might make a home for someone someday.
얘가 이제 자기 세계를 부숴달라고 나한테 부탁을 했어.
My thanks, I of a cold, so that it
아니, 고맙다고 하는 게 엔딩을 달라고.
my I of a cold, so that
아니, 이 새끼야, 야. 엔딩을 달라고.
my thanks, Ashen, I of a so that
발로 차보자고? 얘는 공격이 안 되는데?
my thank I will of a cold, so that it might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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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, 안 죽어. 어휴, 깜짝 놀랐네. 그 다음에 또 의심 가는 게, 얘 하나랑, 그 다음에, 그 왜 우리를 이 세계에 집어넣은 그 사기꾼 있지. 사기꾼 고블린. 걔도 좀 의심스럽거든? 일단 걔한테 한번 가봅시다. 깊은 곳의 성당이었나, 성당 어디에, 이 세계로 들어오게 한 그 고블린 같은 애가 하나 있었어. 정말 여기서 왔죠, 여기서. 정화의 작은 교회에서. 혹시 몰라. 가면 거기 또 있을지. 제발 있어라. 있으면 진짜 넌 제코난이다, 제코난. 제발 있어야 돼. 여기. 퍼킹 없군. 제사장인가? 아, 미치겠네. 뭐 이렇게 이상하게 해놔. 화방녀?
Ash link.
화방녀도 아닌데. 너 지금 발 헛디뎠지, 너 지금. <laughs> 방금 막 이러는 거 봤는데 내가 무슨 아이템을 얻었나? 아이템을 어떻게 써가지고 가는 건가? 아, 뭘까? 이 공략이 없어. 그러니까 우리 뭐 좀 알아봐야 돼. 일단 이 세계를 끝낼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거야, 있기는. 설마 진짜 열린 그거라고 해도 이렇게 어이없게 열리진 않을 건데.
근데 또 갈만한 데가 없는데. 묘지기에서 어딜 가는 길이 있나? 지금 좀 일단 잡을 거 다 잡고 찾아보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다음 그 중간 보스 두 마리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해보자. 여기 못 찾으면. 안 돼. 이렇게 허무하게 치약 안 바르고 양찬 느낌이야. 그래, 있겠지. 없는 게 말이 돼? 잠깐 구글 검색합니다, 여러분들. 네, 방송 중에 구글을 칠 줄이야. 구글. 다크소울3 DLC. 잠깐 우리 같이 인터넷 찬스 갑시다, 여러분들. 인터넷 찬스. 기다려봐. 다크소울 DLC. 다크소울3 DLC. 여기 어디 있겠지? DLC, DLC, 보스. 봐봐, 이게 출정기사. 얘 내가 잡았나? 출정기사. 서리기사. 설리번의 짐승. 이런 애들을 안 잡지 않았나? 아, DLC 8번 눌러보자고? 잠깐만. 8번. 그러니까 아직 많아, 지금. DLC. 아, 이거 트레일러네, 그냥. 그냥 트레일러고. 아니, 공략은 아니야. 이게 공략은 아니고, 보스를 일단은 잡아야 될 것 같아. 여기 있는 애들 보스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보고 좀 찾아가 보자. 출정기사 일단 얘는, 얘가, 걘가? 얘가 어제 그, 오닉스검 준 걘가?
근데 이게 지금 그걸 말하는 게 아니야. DLC 보스가 아니야. 설명이 DLC 보스라고 나오질 아, 이거 그거네. 아, 글자 잘못 봤다. 다크소울 3의 미니보스네. 맞네, 맞네. DLC 보스는 이거 두 마리야. 맞아. 이거, 이거 두 마리밖에 없는데. 잠깐만, 다크소울 3, 엔딩이라고 찾아야 되나? 다크소울3 DLC 엔딩. 아, 진짜 없나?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아, 그래도 뭐, 다음에 이제 DLC가 또 나온다고 하더라도, 아, 뭐, 이어지는 떡밥 같은 거 딱 던지는 영상 같은 거 나오면서 끝나야겠지. 이거 깬 사람이다. 아, 미친. 아, 그냥 깬 스크린샷만 올려놨어. 인성. 아, 좀 없냐? DLC 질문입니다. 이거 왠지 느낌 왔다, 지금. 아니야. 야, 정보가 없네. 새로 나온 거라서. 투기장이라는 건 뭐지? 투기장? 투기장이라는 게 있나? 그냥 DLC라고 쳐볼까, 여기? DLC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DLC 클리어했습니다. 3회차 147렙으로 잡았다고? 나는 100렙으로 잡았는데? 100렙도 아닐걸? 1회차인데. 근데 별 얘기가 없어. 얘기가 없어. 엔딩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. 이분들은 안 궁금한가? 깨놓고?
뭐지 대체? DLC 분량이 적은 건 부정할 수가 없네요. 이거 느낌 온다. 보스는 두 놈이죠. 돈값 못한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습니다. <laughs> 종합적으로 봤을 때 창렬이라는 잠깐만. 안 돼. 잠깐만. 그냥 2회차 가는 건가 봐. 가보자. 아니, 이렇게 끝낸다고? 야, 아니, 야, 어이가 없어도 적당히 없게 끝내야지. 잠깐만, 나 왜 이거 안 되지? 뭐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그러면 2회차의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본다는 걸 타보자. 자, 여기 화톡브로 어디 있었니? 근데 2회차 넘어가면은 다음 하반기 DLC 나올 때 여기서 못하는 거 아니야? 제사장 가보죠, 그러면. 묘직인 잡았어요.
Ashen for Very well then take.
좋아, 일단은. 근데 이거 2회차 가기 전에, 회차 돌기 전에 그 뭔가를 다 해놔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, 여러분들?
Ashen one. May the flames guide thee.
아이템을 다 팔아야 된다고 했나? 아니면 여기 있는 NPC들을 싸그리 죽여야 된다고 했나? 무슨 그 조건이 있던데. 아이템을 먹는 거는 뭐 안 먹어도 되는데 2회차 때 이제 하기 전에 뭔가를 해야 된다고 막 그 매니아분들이 그러더라고요. 소울을 다 쓰는 거였나? 뭐 암튼 그게 있었어. 그냥 갈까? 뭐가 없어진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 소울은 안 먹어도 돼요. 그거 안 먹어도 되고.
검은 구멍 8개? 그건 뭐야? 그치, 저번에 뭔가 있었지. 이게 2회차 넘어가면은 1회차 데이터가 다 사라져가지고 검은 구멍 8개 획득하면은 불의 찬탈자 엔딩이 나온대요. DLC가? DLC가? 불의 구멍이 뭐지? 불의 구멍? 불의 구멍이 뭐지? 검은 구멍이 다크홀이잖아. 다크링 이거 아니야? 아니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니고. 일단 강화 같은 거 좀 해놓고 갈까? 아, DLC 개어이 없네.
That is what neat.
강화되는 무기도 없어. 무기 변지.
Well, I'd heard one of the... I suppose you should hardly... <laughs>
방패 강화 한번 해볼까? 방패 강화? 그래. 이거 일단 이거 불씨 다 줍시다.
No, this yet, but your fight.
낫도 있어요, 낫도. 그러고 보니까 내가 전혀 막 방패나 갑옷 같은 거는 강화할 생각을 안 했군. 갑옷은 강화 못하잖아, 그지? 이거는 빛나는 쐐기석 있어야 되는데 소울이 없군.
Prithee be careful.
로드오브터피님 반갑습니다. 아니야, 여기서 제가 왕의 뼈조각을 태운 자리에요. 여기서 태웠어요. 뼈조각은. 그냥 2회차 넘어가야겠는데? 뭐 별거 없는데? 넘어가 보죠, 뭐. 자, 회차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2주차의 세계를 시작한다. 진짜 없지? 딴 거는? 불사의 전투 이게 DLC인가? 이거 온라인 모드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까, 이거? 이게 아마 그 투기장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괜히 그럴 거 없이 2주차 가죠. 2주차의 세계를 시작하면은 현재 1주차의 세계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. 2주차의 세계를 시작합니까? Yes.